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말세야 말세. 한 어르신 집사님께서 갈수록 세상이 말세라고 염려를 하십니다. 세상이 말세로 치닫고 있음을 위기로 느끼는 것이 그 어르신뿐일까 싶습니다. 요즘 세상에 연일 들려오는 소문과 현상들은 이미 말세의 모습을 방불케 합니다. 종말에는 개인적인 종말과 우주적인 종말, 이렇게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의 종말이 공통적으로 다가올수록 사람들에게서 소시오패스적인 경향들이 만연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소시오패스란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쁜 짓을 저지르며 이에 대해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사람을 뜻합니다. 소시오패스는 우리 가족 중에, 학교에 혹은 직장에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 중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시오패스가 사이코패스에 비해서 훨씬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 전 인구의 4% 정도가 소시오패스라고 합니다. 즉 25명 중 1명인 것이죠. 심리학자 마샤 스타우트의 말을 빌자면 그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 늘 함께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그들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했는데요. 소시오패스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고 거짓말을 일삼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자신을 잘 위장하며 감정 조절이 뛰어나고 인생을 이겨야 하는 게임이나 도박으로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이용할 타겟으로 생각합니다. 매우 계산적이며 겉으로는 매력적이고 사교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어릴 때 비정상적으로 잔인하거나 공격적인 행동들을 재미삼아 합니다. 예를 들면 동물학대나 불내기, 이렇게 쉽게 지루함을 느끼며 또 자극 욕구가 강해서 새롭고 위험한 과제를 흥미로워합니다. 자신의 잘못이 발각되면 거짓으로 후회 반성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이번 잘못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라고 이야기한다든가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 나도 피해자다 이러면서 동정심에 호소하면서 자신의 순진함을 강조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으셨을까요? 익숙한 풍경 아니세요? 성경에 이런 비슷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들어보시겠어요? 말세에 어려운 때가 있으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오. 그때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감사할 줄도 모르고 거룩하지도 않으며 사랑이 없고 용서하지 않고 남을 헐뜯고 자제하지 못하며 사납고 선한 것을 싫어하고 배반하고 조급하며 거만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고 겉으로는 신앙심이 있는 듯이 보이지만 그 능력은 거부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마시오. 남의 집에 슬그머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들을 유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자들은 무거운 죄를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려 항상 배우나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소시오패스적 모습이 보이지요? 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살리면서 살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그 유전자를 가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하셨듯이 부전자전으로 살리며 살아나는 존재입니다. 12절부터 15절. 그러나 성경은 이어서 말합니다. 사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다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과 사기꾼들은 더욱더 악해져서 속고 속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배워서 확신하고 있는 진리를 따라 계속 생활하시오. 그대는 누구에게서 이것을 배웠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대가 어릴 때부터 배워 알고 있는 대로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는 지혜를 줍니다. 라고 현대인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